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말씀은 사무엘하 22장 1절에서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사망의 물결이 나를 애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아멘. 어느덧 다윗의 인생의 막바지에 다다랐는데요. 오늘 말씀은 다윗의 감사시입니다. 시편에도 기록되어 있는데요. 시편 18편이에요. 시편의 내용도 내용이지만 우리가 먼저 오늘 말씀 가운데 눈여겨보고 싶은 것은 다윗의 많은 시편들 중에 왜 하필 이 시편을 여기 사무엘하 끝자락 그의 노년의 시기에 고백하게 하셨는가 하는 겁니다. 사실 이 시편은요, 다윗이 노년에 지은 시도 아닙니다. 본문 1절에는 여호와께서 다윗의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그러죠. 이미 오래전에 다윗이 하나님께 고백했던 찬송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으로 하여금 이 시편을 다시금 그의 노년에 고백하게 하시는 거죠. 그리고 사실 다윗이 이 시편만으로 하나님을 예배했겠습니까? 많은 시와 찬송으로 하나님을 예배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무엘하의 저자는 성령의 감동으로 이 시편을 다윗의 노년에 그의 인생을 회고하기에 가장 적합한 시라고 생각하며 이 시편을 특별히 이 시점에서 여기에 기록해 놓은 거죠.
사실 역사를 통해 보는 다윗은요, 피를 많이 흘린 군인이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칼과 방패가 들려져 있을 때가 더 많았어요. 그런데 그런 그가 누구보다 하프를 연주하는 연주자요, 노래하는 시인이었음을 성경은 말해주는 거죠. 오늘 이 시편 속에는 이러한 사실이 잘 드러나 있는데요. 2절과 3절입니다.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하나님을 반석, 요새, 방패, 구원의 뿔, 높은 망대, 피난처 이렇게 묘사를 해요. 이렇게 표현하는 걸 은유법이다 그러죠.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는 것, 뭘 말해주나요? 그의 삶으로 하나님을 경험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엿볼 수 있는 다윗의 모습은 그가 삶으로 경험한 하나님을 그의 언어로 노래하고 고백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건 몰라도 다윗이라는 사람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실제였어요. 어디서 들은 거, 책에서 본 거, 이 정도가 아니라 그가 그의 삶을 통해 경험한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다는 거죠. 다윗이 어떻게 이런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었는가? 여러분, 이거는 쉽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1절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다윗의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한 노래였어요. 그가 사울을 피해 오래도록 쫓겼던 삶을 생각해보면 왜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했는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수많은 전장에서 하나님을 정말로 반석과 요새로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은 그가 어렵고 힘든 때에, 인생이 흔들리는 때에 반석이 되어주셨습니다. 수많은 전쟁터에서 죽음의 고비마다 방패가 되어주시고 산성이 되어주시고 요새가 되어주셨어요. 다윗의 삶에 허물이 없습니까? 죄가 없습니까? 아니요. 죄와 허물로 따지자면 저와 여러분이 돈이 없고 환경에 안 받쳐져서 못하는 것을 다윗은 다 했어요. 그러나 한 가지 우리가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은 다윗은 수많은 그의 인생 여정 속에 넘어짐과 엎드려짐 속에 하나님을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정확히 표현하면요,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만나주시고 찾아가 주신 사람이었어요. 은혜입니다. 이거 외에는 그 어떤 것도 다윗에게 의가 될 수 없어요. 다윗은 수많은 전장에서 위기 속에서 하나님이 자기에게 누구인지를 고백합니다. 그래서 한 가지 분명한 것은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아는 자였어요. 이제 그의 노년에 유언과도 같은 그의 한 가지 고백은 다시금 하나님이 나에게 누구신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셨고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하셨는가, 이 고백인 거죠. 그의 인생은 하나님이 전부였어요. 결국 마지막에 할 말은 하나님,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이거밖에는 할 말이 없는 거죠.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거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뭘 잘 못해도, 때로는 넘어져도, 엎드려져도, 실패해도, 이룬 것이 없어도 하나님만 고백할 수 있다면 우리의 인생은 성공한 인생입니다. 오늘 다윗은 오래전 사울에게 쫓겼다가 하나님이 그 모든 대적들의 손에서 자기를 구원해 주셨을 때 그 감동과 감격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며 그 순간을 떠올립니다. 다윗이 생각하는 것은 아이러니하게도요, 왕궁에서 편안히 있을 때가 아니라 치열한 전장을 누비며 삶과 죽음이 종이 한 장 차이였을 때 그때 새겨졌던 그 은혜를 다시금 떠올리는 거죠. 여러분, 이 사실이 뭘 말해주나요? 이런 다윗의 고백이 만들어진 환경은 한마디로 대적의 손이었고 사울의 손이었습니다. 고난이었고 환난이었습니다. 사망의 물결이 그를 애웠을 때 불의 창수가 두렵게 하고 스올의 줄이 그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이르렀을 때였습니다. 다윗의 인생을 쭉 한번 생각해 보면요, 그는 막내 아들이었는데 어떤 출생의 비밀이 있는지는 모르지만 보통 막내와는 달리 사랑받지 못했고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시편 27편에서 시편 27편 10절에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그러죠. 그리고 기름 부음 받고 난 뒤에도 사울에게 쫓기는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사울로 말미암아 결혼과 가정은 깨졌고요. 사회적 지위와 이 모든 것을 한순간에 잃었습니다. 젊은 시절 생사를 넘나드는 삶을 살아야 했어요. 다윗은 친구 요나단에게 말합니다. 나와 죽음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라. 나중에 왕이 되지만 이후에도 그의 삶은 자식들 사이의 강간과 살인 그리고 자식의 반역으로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 이후에도 세바의 반란과 같은 이스라엘 10지파의 반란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면요, 왕으로서 사는 건 더 힘든 일이었어요. 인생 자체로 놓고 본다면 이런 다윗을 조금도 따라가고 싶지 않은 삶입니다. 환난의 연속이에요. 그럼에도 성경이 이런 다윗의 인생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이 그의 인생 속에 무슨 일을 하셨는지를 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요, 그 모든 삶의 여정 속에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어떻게요? 단순히 고난이 있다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고난 속에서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죠. 7절입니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저가 그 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 귀에 들렸도다. 하나님이 들으셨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환난 가운데 우리를 외면치 않으시는 하나님, 방패가 되어주시고 요새가 되어주시고 산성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내가 너의 하나님이야. 그러므로 너는 나만 사랑해. 여러분, 이것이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셨어요. 하나님 다윗에게 원하시는 거 이거 한 가지셨어요. 오늘 사무엘 하에 기록된 이 시편은요, 시편 18편에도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다른 절이 하나 있습니다. 시편 18편 1절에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하는 고백이 첨가되어 있어요. 이것이 다윗의 인생의 결론이에요. 수많은 시편들이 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 사랑하는 것, 이것이 결론인 거죠. 오늘 다윗의 고백이 담겨진 이 노래와 시를 통해서 우리가 인정하게 되는 것은 그의 삶이 하나님 없이는 설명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문제가 없는 삶이 아닙니다. 문제도 아픔도 고난도 다 있어요. 그러나 다른 것은 우리의 삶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결론은 하나님의 구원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이야기. 여기서 우리는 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이 한 가지 고백으로 우리의 모든 인생을 살아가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하나님 사랑한다는 고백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